배우 조진웅 씨가 소년범 의혹을 인정하고 전격 은퇴를 선언한 뒤 유독 민주당과 여권을 중심으로 조 씨를 옹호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른바 선택적 비호 논란입니다.
부장님?
저는 이제 사실상 이 조진웅 씨의 이 사안들을 보면서 좀 안타까움이 더 먼저 들었어요.
네. 음, 음.
저는 정치적인 부분들이 오염이 되다 보니까 낙인 효과를 저는 과하게 부과됐다고 보거든요.
음.
그러기 위해서 이 사람이 물러나고 매장당하고 난도질 당하는 것들이 그 피해자는 시원할까?
어.
그리고 이거를 또 지켜보고 비판하는 사람들은 무슨 사회정의를 지금 우리는 세우고 있다고 생각할까?
어.
저는 그냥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
예예.
그리고 한 사람의 개인을 막 난도질하면서 재료 삼아서 씹는 수준.
아하.
예전 비문명 국가에서 있었던 주홍글 씨.
예. 청소년 시기의 죄에 대해서는 너그럽게 대.
성숙하게 좀 지켜봤으면 좋겠어요.
조진웅 씨가 반성을 했다든가 또는 사과를 했다는 이야기를 별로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티비에 나와서 온갖 사회정치적 문제에 자기 입장을 말하는 것을 보고 그 피해자가 어떤 심정을 가졌을까? 좌파 진영에서 지금 이 조진웅 씨를 옹호하는 이유가 뭡니까?
보시죠. 민주당 박범계 의원, 홍범도 장군의 귀환과 영화 등 대중의 이미지화된 그의 현재는 아주 정의롭고 독립투사 같은 이미지는 잊혀진 기억과는 추호도 함께할 수 없는 정도인가 라고 했고요. 다음이요. 조국혁신당의 김선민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조진웅의 팬인 저는 시그널 투를 꼭 보고 싶습니다. 라고요. 다음이요. 민주당 김원이 의원, 청소년 시절의 잘못을 어디까지, 어떻게, 언제까지 책임져야 하나? 한인섭 서울대 법전원 명예교수, 생매장 시도에 조진웅의 일체 활동을 중단하겠다는 건 잘못된 해결책이다. 자, 그러고 보니까 설 변호사님, 여당에서 부쩍 조진웅 씨 옹호 발언 많이 나오네요.
네. 참, 아니 이걸 <laughs> 저는 조진웅 씨 사건에 대해서 굳이 정치 진영에 따른 논리가 왜 개입이 돼야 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대중 예술인이에요. 대중 연예인이고 대중의 평가가 두려워서 본인이 그 평가 앞에서 더 이상 평가받지 않겠다고 은퇴한 거 아니겠습니까? 과거의 잘못으로. 그걸 가지고 왜 정치권에서 이렇게 특히나 좌파 진영에서 진보 진영에서 이렇게 가는 사람을 뒷덜미를 잡아가지고 억지로 끌고 들어오는지 이해가 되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은퇴 선언했는데 그 뒤에 이 옹호 발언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예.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대중으로부터 떠나겠다고 한 거잖아요. 근데 왜 뒷목을 잡고 못 가게끔 하나요? 본인의 의지와는 또 다르게. 보수 진영에서 조진웅 씨 은퇴하라고 강요했나요? 아니면 빌었나요?
조진웅 씨의 과거를 뭐 보수 진영에서 까발렸나요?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언론에서 밝혀진 거예요. 과거의 비행에 대해서. 근데요, 저는 박범계 의원이 얘기를 한 부분에 대해서 도저히 납득이 안 됩니다. 그의 현재의 모습이요.
예.
조진웅 씨에 대한 현재의 이미지라는 것은 대중에 대한 이미지는 정의롭고 어떤 성범죄자를 쫓는 수사관이고 그다음에 국민 대표라면서요.
예.
어, 국민 대표 이미지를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그와 그의 과거 잊혀진 기억이요? 누구의 잊혀진 기억인가요? 피해자에게서 잊혀진 기억을 얘기하시나요? 추호도 함께할 수 없, 없다는 것이 저의 답이, 답입니다. 그리고 그 피해자도 도저히 함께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피해자의 의사 아닐까요?
음.
이번 사건이 밝혀지게 된 것도 피해자가 언론사에 제보하면서 나오게 된 거예요.
네.
어떻게 저런 말을 함부로 할 수 있습니까? 그냥 단순히 어떤 소액절도라든지 이런 것도 아니에요.
음.
그냥 친구 간의 주먹다짐 이런 것도 아닙니다. 강도강간죄예요. 이게 어떻게 잊혀질 수 있는 피해자가 있는 범죄인데 이렇게 가볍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예. 자, 그렇죠. 미성년 시절의 범죄, 소년 범죄라고 합니다만 단순 절도가 아니고 강도 강간 혐의였습니다. 물론 조진웅 씨는 강간 혐의에는 나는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만 그건 주장일 뿐이고 어떤 근거를 제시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엄연히 피해자가 있는 사건에서 잊혀진 기억이라는 얘기를까지 하면서 조진웅 씨를 옹호하고 나선 여권입니다. 야권에선 이런 반응도 나옵니다.
참회와 용서는 오직 조 씨와 피해자의 몫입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무슨 권리로 그만하면 됐다, 돌아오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까? 누가 감히 피해자를 대신해 용서를 말한다는 것입니까? 민주당의 피해자 중심주의는 대체 어디로 간 것입니까? 만약 조 씨가 파란색이 아닌 빨간색 점퍼를 입었더라면 지금처럼 옹호를 했겠습니까?
근데 이 범죄 내용이요, 너무 극악해요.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강도 강간이라는 범죄인데요. 삼십 년 전 일이라는 얘기는 그런 얘기예요. 미성년이었다. 그러니까 잘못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동안 열심히 배우로서 살아왔기 때문에 한번 봐줘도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시각이거든요. 이것도 전형적인 이 차 가해예요. 그 피해자 생각은 안 합니까? 피해자도 미성년이었습니다. 좌파 성향을 가진 연예인은 강도 강간 범죄에 연루돼도 대충 말로 때우고 넘어가도 되는 거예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은 다들 제정신이냐, 좌파 범죄의 카르텔을 인증하느라 정신이 없다. 가족이 그 피해자라도 잊혀진 기억 운운하면서 청소년의 길잡이라고 치켜세울 수 있느냐.
여성계 일각에서도요. 김재래 변호사, 박원순을 옹호했던 사람들이 두더지처럼 튀어나와서 두둔하고 있다. 김별아 소설가, 이런 끔찍한 범죄에 가해자에게 감정이입하는 비인간성에 소름이 돋는다. 박 의원님, 이런 지적들이 나오는데 여권에서는 왜 이러는 반응이 나오는 겁니까?
네. 음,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 논란이 좀 과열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조진웅 씨 본인은 본인의 잘못을 과거의 일이지만 인정하고 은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잊혀지는 쪽을 선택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저는 잊혀지게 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걸 자꾸 소환하거나 아, 다시 그 불러, 이 불러들여서 논란을 확대하는 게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 조진웅 씨 당사자에게도 별로 바람직하지 않고 또 어딘가에 있는 피해자에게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예, 예,
아, 물론 이제 소년 시절의 범죄였고 또 소년 범죄 혹은 소년 사법의 기준과 원칙이 있습니다. 그거는 어, 처벌과 낙인이 목적이 아니고 교화와 갱생이 목적인 건 맞아요.
그렇습니다.
때문에 과거의 그런 범죄 사실로 어, 조진웅 씨가 남은 인생에 있어서 어떤 불이익이나 뭐 추가적인 처벌을 받는다는 거, 그거는 공정하지 못한 거죠. 그러나 누구도 조진웅 씨를 강제로 은퇴시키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조진웅 씨를 드라마에서 하차시키거나 방송 출연을 금지시키지 않았어요.
예,
그러나 저 보도가 알려진 이후로 대중이 불쾌한 감정을 가지고 비난을 하거나 그에 대해서 반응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잘못된 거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과거에 어쨌든 죄를 저질러서 형을 살고 사법적 책임을 다했다 하더라도 그게 다시 소환될 때 대중은 거기에 불쾌감을 표현할 수 있고 또 비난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잘못된 범죄를 저질렀던 사람들의 현재에 대해서 많은 여러 가지 평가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그걸 보도한 언론이 잘못한 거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연예인이 공인인가 여부에 대해서 논란이 있지만 공인과 비슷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 공인의 현재에 대해서 평가하는 여러 기준 중에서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사실을 언론이 접수했을 때 보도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면 언론은 보도할 수 있는 겁니다.
음,
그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평가할지는 대중들 개개인에게 맡겨져 있는 문제예요. 조진웅 씨 인생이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닙니다. 배우로서는 상당한 타격이 있지만 조진웅 씨는 조진웅 씨의 삶을, 남은 삶을 살아가야 돼요.
예,
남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본인이 은퇴라는 선택을 한 거고, 그건 그대로 저는 뭐 인정하고 존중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 사건은 다른 범죄하고 다르게 강력 사건이기도 하고 그 강력 사건에 피해자가 있는 범죄입니다.
예, 음,
어딘가에 있을 피해자에 대해서 생각해야 돼요. 때문에 이렇게 뭐 어떤 진영 논리 비슷하게 조진웅 씨를 뭐 안타까운 심정은 이해해요. 그렇다고 죗값 다 치렀는데 가혹하다, 이건 뭐 이중처벌이다, 내지는 언론이 무슨 공익적 가치가 있어서 이걸 보도하냐라는 식으로 그 얘기를 하는 거는 피해자에게는 이제 또 다른 굉장한 그 좋지 않은 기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그렇죠.